충만한 교회입니다. 저희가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는 것이 예수님이 원하는 교회, 그것이 곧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교회인데요. 사도행전 교회는 어떤 모습일까? 그래서 우리가 어, 정말로 우리 교회가 사도행전을 닮아가는, 그리고 예수님이 원하는 그 교회의 모습을 한번 실현해보자. 사도행전 이천 년 전에 있었던 그 교회의 모습, 오늘날 우리에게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마이클 호튼이라는 사람이 어, 미국의 신학자이자 목회자인데요. 그분이 여러 권의 책을 썼고 우리나라에도 많이 번역이 됐는데, 그분이 쓴 책 중에 이런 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없는 어, 교회라는 책인데요. 부흥과 개혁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그 책의 이십칠 페이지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탄의 한 도시를 완전히 장악하게 된다면 어떤 모습일까? 어, 반세기 전에 장로교 목회자인 도널드 그레이 반하우스는 씨비에스를 통해서 전국으로 생중계되기도 했던 주일 설교에서 자신이 그려본 모습을 이렇게 전했습니다. 반하우스의 상상은 이랬습니다. 사탄이 빌라델피아를 장악한다면 술집은 모두 문을 닫을 것이고 도생물들은 자취를 감출 것이다. <clears throat> 저주, 악담도 사라질 것이다. 아이들은 옛 선생님 혹은 옛 부인하고 공손하게 말할 것이며 교회는 매주일 문전성시를 이룰 것이다. 그러나 교회에서는 그리스도가 선포되지 않을 것이다. 충격적인 말입니다. 교회의 사람들이 문전성시를 이루는데 그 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지 않는 교회의 모습을 예언해 놓았던 거죠. <clears throat> 우리 지금 현 시대 교회에서 이와 같은 모습들은 수없이 나타납니다. 수없이 큰 교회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지 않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예수가 사라져버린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교회로서의 모습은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교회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어야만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와 같은 내용을 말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 장이 계속적으로 연결되어 오고 있는 내용인데요. 어, 제자들이 능력을 행하는 겁니다. 특히 삼 장에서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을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다니면서 예수와 간증을 하고 자신의 모습을, 어, 이렇게 건강한 모습이 되었다라고 하니 사람들이, 어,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가 설교할 때 뭐 삼천 명도 회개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대주의자들이 두려워했던 겁니다. 무엇을 두려워했냐면 수많은 복음이 증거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그들은 두려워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과 다른 예수라는 사람이 자신들의 구원자가 되고 있는 사실에 놀랬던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계속적으로 전파되니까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공회에서 유대 지도자들이 야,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예수가 십자가에 죽은 죄인인데 지금 이렇게 전파가 된다면 우리 유대교회는 큰 재앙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고 와서 <clears throat> 신문합니다. 왜 예수의 이름으로 그렇게 증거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들 권능도 행하지 말고 기적도 행하지 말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지 말라. 이렇게 막 협박을 했죠. 그랬더니 이 제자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하는 말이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금 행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옳은지 여러분 스스로가 판단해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계속 전하는 게 옳은지 아니면 당신들의 말을 듣고 멈추는 것이 옳은지 스스로 분별하고 판단하라 라고 당당하게 그렇게 외쳤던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증거되었던 그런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제자들이 이렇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느냐? 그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겁쟁이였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제자라고, 그리고 베드로는 수제자라고 따라다녔는데 예수님이 잡히니까 어떻게 하느냐? 도망갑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미리 아시고 베드로야, 네가 오늘 밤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사 절 한번 읽어보십시다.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시작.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랬더니 베드로가 삼십오 절에 뭐라고 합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니요, 우리 예수님 절대 부인 안 합니다. 아, 우리 제자들도 다른 제자들도 절대 우리는 내 목숨을 내어줄지언정 그렇게 하지는 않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십육 장 오십, 아, 육십구 절 이하에 보십시다. 한번 쭉 그냥 읽어가십시다. 시작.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clears throat> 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며 베드로가 맹세하고 부인하여 이르되 그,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칠십삼 절 조금 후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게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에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다. 분명히 목숨이 날아갈지언정 나는 부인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처음에는 부인하고 두 번째는 맹세해서 부인하고 세 번째는 저주하고 맹세해서 부인하죠. 그러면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오십육 절에 이십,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육 절에 제자들의 모습을 보십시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시작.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의 글을 이루려 함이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야, 얼마나 비겁합니까? 삼 년 동안 스승이라고 따라다니는데 스승이 잡히니까 내가 그 사람 몰라, 절대 몰라, 내가 그 사람을 알면 내가 이름도 바꿔버려, 야 하면서 그 정도로 부정하고 도망가는 그들이었다는 거죠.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또한 예수님의 동생들, 친동생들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의 동생들도 예수를 믿지 않았어요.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시작. 이 사람이 마리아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형제들이 예수님 배척한 겁니다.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배척했고 요한복음 칠 장 오 절 보십시다. 삼 절, 사 절, 오 절인데 오 절만 보십시다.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했더라. 결국 제자들도 예수님의 친동생들도 예수를 믿지 않았던 비겁한 그런 모습이죠. 그러나 성령이 오순절 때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성령이 오시고 난 다음에 그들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베드로의 모습을 볼까요? 성령이 오시고 난 다음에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로 가보십시다. 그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 장 십사 절에 시작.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야, 그동안에 나 예수 모른다고 부정했던 시절이 몇 시, 며칠 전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당당하게 서서 우리 말을 들으라고 하죠. 이십이 절에 보십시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요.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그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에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베드로가 지금 증인자가 되었고 증언자가 되었는데 무엇을 증언하냐면 너희들이 예수를 못 박아 죽였다. 그러나 하나님이 살렸다. 이것을 증언하고 있거든요. 또 하나 보십시다. 이 장 삼십팔 절 사십 절까지 읽어보십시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하나님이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고 또 여러 말로 확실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베드로가 아주 당당하게 말하잖아요. 예수를 너희가 죽였으나 이제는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고 이제 그 예수로 말미암아서 이 세대 속에서 너희를 구원하고자 한다. 아주 당당하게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러면 이 베드로만 그랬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였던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보십시다. 사울이 사도행전 팔 장 삼 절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이 말씀 앞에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육 장과 칠 장에 나오는데 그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일 때 옆에서 옷을 받아서 관수해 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교회를 다니면서 각 가정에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감옥에 넣는 일을 했다는 겁니다. 얼마나 열심히 했는가는 구 장에 가면 더욱더 나오는데요. 구 장 일 절을 보십시다. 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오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하고 살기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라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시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거늘 오 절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나이까? 이르시되 박해하는 예수라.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사울이란 이름을 가지고 얼마나 많이 그렇게 했는가를 볼 수 있어요. 이 사도 바울의 이름은 네 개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제 사울, 예수 믿기 전에는 사울이라는 이름을 썼고 예수 믿고 난 다음에는 사도 바울이라고 쓰는데 사울이란 이름은 집이나 친척들이 주로 썼던 애칭 가운데 하나이고요. 바울이 이제 어, 주 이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 사울이란 사람이 공문을 받아서 공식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려고 하니 공문을 내주십시오. 그래서 공문 가지고 가서 잡아 죽이려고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 잡아 죽이려고 가는 다메섹이라는 도상에서 예수가 그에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왜 나를 그렇게 박해하고 핍박하느냐 라고 했더니, 그럼 당신은 누굽니까? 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이렇게 대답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서 예수를 이제 만난 사도 바울을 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 한번 읽어보십시다. 그를 어떻게 쓰고자 하시는지요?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이제 불러서 자신의 도구로서 쓰고자 하고 있는 거죠. 교회 안에는 별의별 사람이 다 들어와야 됩니다. 어떤 때는 이 당시 유대인들, 기독교인들 입장에서 보면 사도 바울은 정말로 우리와 함께 할 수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도 은혜를 받았던 거고요. 또 베드로 같은 사람들도 어, 학문이 없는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이 충만하니 복음을 증거하고 증언하는 사람들이 되었던 거죠. 교회 안에는요, 다양한 사람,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어우러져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체를 이루어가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에 나왔지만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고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하지 않으면 예수에 대해서 증언은커녕 예수를 믿지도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우리가 <clears throat> 성령을 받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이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변화된 다음에 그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던 그리고 감옥에 넣었던 사람이 어떻게 바뀔까요? 여러 군데가 성경이 있지만 그 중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과 로마서 십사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보십시다. 그가 어떻게 변한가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렇게 많은 공부를 했고 그렇게 많은 뛰어난 학문을 가졌고 좋은 가문을 가졌으나 예수를 만나고 나서는 이제는 그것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라고 말하면서 그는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서 더욱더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도 바울처럼 이렇게 믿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살아가고 내가 예수 믿는 믿음 가지고 살아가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 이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교회의 역사를 보면 또는 세계 역사 속에서 보면 초대교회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원형 경기장에서 죽은 것을 압니다. 그들이 왜 죽었을까요? 예수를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만 부인하면 살려줄게. 예수만 부정하면 어, 너가 예수 안 믿는다고 말만 하면 살려줄게 했는데 그들은 내 목숨과 예수를 바꾸, 바꿨다는 겁니다. 내가 설령 죽는다 해도 나는 예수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기도 했죠. 초대교회의 모습은 바로 이 예수로 충만해졌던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살아 역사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지고 살았고 내가 살아가는 이유도 예수님 때문에 살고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예수 때문에 죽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 가지고 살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아까 동생들이 예수를 배척하고 예수를 믿지 않았는데 그 동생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를 부활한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난 다음에 그들도 믿었습니다. 특히 그 중에 예수의 제자 동생이었던 유다가 있습니다. 유다는 성경에 유다서를 썼는데요. 유다서의 일 장을 한번 읽어볼까요? 일 장 일 절입니다. 유다서는 한 장으로 된 성경인데 일 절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 여기 유다가 뭐라고 해요? 내가 예수님의 친동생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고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초대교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살아갔다는 겁니다. 그들이 강조했던 증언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딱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첫 번째, 두 번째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그것이 그들의 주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한마디로 한 절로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거기 두 가지를 말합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내줬다는 것은 십자가에 죽었다는 겁니다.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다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사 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이 말씀에 대하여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베드로는 이 말씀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희가 거룩하고
거부하고 오히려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언이라, 증인이라. <clears throat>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그 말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 전에 빌라도가 재판을 했어요. 재판을 하는데 보니까 죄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빌라도는 놓아주고 싶어요. 그런데 무리들이 몰려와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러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월절이 되면 죄인을 풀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어요. 이 사람도 사형수인데 이 사람을 놓아주길 원하느냐, 이 예수를 놓아주길 원하느냐 선택하라고 하죠. 근데 죄가, 나는 이 예수를 보니까 죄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놓아주고 싶어요. 근데 백성들이 원하니까 물어요. 그런데 백성들이 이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로 하죠. 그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삼 장 십사 절의 내용이에요. 너희가 이를 거부하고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래서 예수를 죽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우리는 그것을 보았고 우리는 확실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죽는 것을 보았고 죽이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살아난 것을 보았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세상에 어떤 종교에도 살아서 있는 교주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기독교만이 죽었다가 살아서 지금도 통치하고 있는 분, 그분만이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구주이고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된다는 사실을 그들은 그렇게 증언하고 증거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구 절에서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읽어보십시다. 우리는 유대인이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한 모든 일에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그러면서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에 거기는 없을 건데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라고 또다시 구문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토록 강력하게 강조하고 증언을 했을까요? 그것은 예수의 죽음이 곧 우리의 죄를 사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누구나 다 죄를 갖고 태어납니다. 그런데 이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죄를 없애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셨던 그분이 이 땅에 육체를 가지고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고 성경은 확실하게 선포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우리 한번 크게 읽어보십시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기서 피로 말미암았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용서받는 겁니다. 우리의 죄는, 우리 인간이 죄를 지고 짊어 죽어도 우리의 죄는 용서가 안 됩니다. 그러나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서 그것을 믿는 자들의 죄를 다 용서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을 읽어보십시다. 시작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거기 또한 다음부터 다시 한번요. 시작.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를 믿는 것, 그것이 곧 우리가 의롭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죽었던 겁니다. 구약 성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할 때 광야에서 하나님이 불뱀을 내보냈습니다. 그랬더니 그 불뱀이 사람들을 물어요. 그래서 그 독에 의해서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그때 백성들이 모세에게 와서 우리를 살려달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을 살려주십시오. 했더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준 방법은, 모세야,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달아라. 그러면 그것을 보는 자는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두 종류입니다. 야, 그거 된다고 살아나? 미친 소리야. 안 보고 그걸 무시해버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래? 그러면 내가 쳐다봐야지. 가서 쳐다본 사람은 살아났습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우리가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것을 얘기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라고 하는 사람들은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면서도 그것을 쳐다보지 않은 사람과 똑같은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었다. 그것을 믿으면 우리의 죄가 용서되며 그가 다시 살아나셨다. 그것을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그 의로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도로 주시겠다. 그 얘기입니다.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십니다. 그 말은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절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롭다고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을 읽어보십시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 것은 십자가에 죽는 사건을 바라볼 때, 그러나 우리가 이제 거룩게 되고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를 바라보고 믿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로마서 오 장 십 절입니다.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러니까 예수가 십자가에 죽었다? 근데 왜 죽었어요? 나 때문에 죽었다는 걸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다시 살아났다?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살아났다. 그것을 믿는 자에게 우리에게 구원이 있는 겁니다. 그것이 로마 사 장 이십오, 아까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우리가 읽었던 내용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는 십자가에 죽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왜 우리가 예수로 충만해져야 되고 예수를 믿어야 되는가? 그것은 간단합니다. 예수님이 나 위해 십자가에 죽고 나 위해 부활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너무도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는가 보실까요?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다음 십칠 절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도 읽으십시다. 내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시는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세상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세 가지의 복을 얘기합니다. 첫 번째, 영생을 얻었고, 영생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영원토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얘기합니다. 두 번째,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멸망당하는 심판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우리는 반드시 죽게 되어 있습니다. 죽은 다음에 뭐가 있느냐? 심판이 있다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무시하고 산다는 겁니다. 그러면 심판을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는 다루지 않겠지만 지옥이라는 곳에 영원히 가야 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사람들은 아이고 요즘 세대에 무슨 지옥이 있어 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거짓말 하시는 분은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분명히 지옥이 있음을 얘기했고 그 지옥으로부터 구원하겠다는 게 예수님의 의지입니다. 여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우리는 죽음 속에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느냐? 지옥이라고 하는 곳을 향해서 계속 향해서 갑니다. 그것이 곧 죽음입니다. 죽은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 그냥 그대로 가면 영원히 지옥 속에서 사는 겁니다. 심판대 앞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길에서 이제는 옮겨져서 영원한 천국을 향해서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 이 땅에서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이라는 것은 그냥 어려운 데서 구원시켜주는 게 아니라 지옥을 향해서 가던 사람을 천국으로 옮겨준 사건이 바로 구원입니다. 영원히 존재하는 천국에서의 삶, 그 삶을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면서 조금 맛봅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명이 끝나면 죽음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그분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준 구원입니다. 그 길을 무엇으로 해요? 예수를 믿어야만 가능한 것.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가르쳐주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가르쳐주는 겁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서 성경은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거라고 말했거든요. 오늘 우리는 이 예수로 충만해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